안녕하세요. 아꿈선 초등 삼 분 과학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사진 많이 찍으시나요? 전문가들은 사진기를 이용하기도 하고 또 요즘에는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기도 하는데요. 사진기는 물체에 반사된 빛을 모아서 어, 화면에 나타나게 하는 기구입니다. 사진기에는 여러 가지 렌즈가 사용되기도 하는데요. 오늘은 이 볼록 렌즈를 이용해서 간이 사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준비물은 간이 사진기 전개도와 기름종이, 그리고 볼록 렌즈, 가위, 풀, 셀로판 테이프입니다. 여러분은 실험 관찰에 있는 전개도를 사용하시고 혹시 없다면 어, 치수가 정확하지 않더라도 이렇게 검은 종이를 알맞게 접어 사용하시면 된답니다. 그럼 이제 간이 사진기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간이 사진기 전개도로 겉상자를 만듭니다. 두 번째, 겉상자의 동그란 구멍이 뚫린 부분에 셀로판 테이프로 볼록 렌즈를 붙입니다. 세 번째, 간이 사진기 전개도로 속 상자를 만들고 한쪽 끝에 기름 종이를 붙입니다. 네 번째, 겉상자에 속상자를 넣어 간이 사진기를 완성합니다. 간이 사진기로 물체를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진짜 사진기가 아니기 때문에 빛의 양이 적으면 물체가 잘 보이지 않아요. 교실 창밖에 있는 밝은 물체를 관찰해 보도록 합시다. 간이 사진기를 물체가 있는 곳으로 향하게 한 다음 속상자나 겉상자를 움직여서 기름 종이에 물체의 모습이 나타나게 합니다. 간이 사진기로 물체를 보면 물체의 상, 하, 좌우가 바뀌어 보입니다.
또 간이사진기로 본 물체는 실제보다 작게 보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간이사진기를 만들어서 물체를 관찰해 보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만들어 보세요. 그럼 안녕!
아꿈선 삼분과학.